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부동산 인더스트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포천시 소흘읍에 위치한 공장입니다. 현재 매물은 임대 공장이며 주변 시세 대비 저렴한 공장입니다. 공장 부지는 천칠백칠 제곱미터 오백십육 평이고 건축 연면적은 육백오십구 제곱미터 이백 평입니다. 공장 높이는 처마 기준 오 점 오 미터이고 전기 용량은 육십오 킬로와트입니다. 선단 아이씨와 거리는 오 점 일 킬로미터, 소흘 아이씨와 거리는 오 점 사 킬로미터 거리에 위치합니다. 현재 임차인이 있으며 십일월 말 이후 입주 가능합니다. 공장동 삼백삼십 제곱미터, 백 평 두 개 동이며 가설은 백 평 규모입니다. 제일 종 근생시설이며 사무실과 휴게실이 완비되어 있습니다. 물류창고로 추천드립니다. 계획관리지역이며 민원여지가 없습니다. 십일 톤 이하 차량 진입 가능합니다. 주변 시세 대비 저렴한 매물이며 고속도로와 거리도 육 킬로미터 이내에 있어 교통망도 좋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영상 끝에 나오니 참고하세요. 공장임대 매물번호 천백구십육 번입니다. 보증금 삼천만 원에 월세 이백칠십만 원입니다. 부지 면적은 천칠백칠 제곱미터 오백십육 평이고 건축 연면적은 육백오십구 제곱미터 이백 평입니다. 가설은 백 평 규모입니다. 계획관리지역이며 제일 종 근생시설입니다. 선단 아이씨와 거리는 오 점 일 킬로미터, 소흘 아이씨와 거리는 오 점 사 킬로미터 거리에 위치합니다. 공장 높이는 처마 기준 오 점 오 미터이고 공장 전기 용량은 육십오 킬로와트입니다. 사무실과 휴게실 완비, 주변 시세보다 저렴한 임대 매물입니다. 빠르고 정확한 매물 정보 받아보시려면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